어플에서 카메라 파일을 어떤 거냐면요. 카메라 파일가 제가 사, 세밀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카메라 파이가. 여기 보면 카메라 보이죠? 이렇게 생긴 거 어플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이제 얘를 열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우리 본부장님이 이걸 다 꼼꼼히 다 챙겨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기름만, 기름만 우리 집에서 쓰는 그냥 일반 기름 있죠? 오일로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이걸로 보고 여기 보면은 이런 유리판이 있어요. 여기다가 한 방울 정도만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리고요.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culture 하는 거. 근데 여기 보면 용도가 샵에는, 샵 하시는 분들은 또 다양하게 쓰시는데 우리는 보통 요걸로 culture 하시면 돼요. 근데 culture 할 때 되게 막 아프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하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요.
그죠? 근데 막, 막 세워서 하고 있고 며칠 전에 어떤 거 하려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더니 그러고 있어. 큰일 나요. 이게 어떻게 떨어졌어. 오늘 방송이 <laughs> 떨어졌어.
속에다 넣어야 되는데.
제가, 어, 제가 옷이 이게 낄 데가 없어가지고 어, 이거를 이렇게 잡으시면 내가 편하게 편하게 잡고 들리
안 돼.
벌레가 없어.
가슴에 되잖아. 이건 어디 갔어?
그냥 내려놓고 귀에다가 할까요? 옷을 그냥 내려놓고 할까요?
마이크 올려. 마이크 없어졌어. 그렇게 하면 돼.
못나게 나와도 이해하세요. <laughs> 누가요? 안티야. <laughs> 그래서 이거를 잘 편하게 잡으세요. 누여줘야 돼요. 최대한 누여줘야지 안 아파요. 세우는 순간 당하는 사람은 고통에 시달려요. 피도 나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보면은 벌레가 꼬리가 긴 거는 두피 쪽에 살잖아요. 근데 피부하고 여기 경계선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다 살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해줄 때 culture를 할 때 얘를 갖고 옆에를 여기 경계선에서 띡 한번 눌러주시고 긁어주세요. 띡 하고 이거를 긁으랬더니 막 긁으면 안 돼요. 띡 하고 뭐가 하나 나왔을 거 아니에요. 우리 눈에 안 보여도 그걸 살살 긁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옆, 이 한 자리 바로 옆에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바로 옆에 가서 다시 띡 해주고 긁어주세요. 한 세, 아, 영 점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세 번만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 사는데 여기 가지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딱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나올 확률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여기 이 T존 부위가 원래 지성이다 보니까 이쪽에 많이 살아요. 얘가 지방을 먹고 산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T존 부위에 많이 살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할 때 좀 아파요. 머리가 밀려요. 뒷머리를 잡고 <laughs> 무섭죠? 저한테 잘 보이세요. 고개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뒷머리 잡고 띵 누르면 돼요. 그리고 다시, 그리고 다시 또 한번 옆으로 띵 누르고. 괜찮죠? 아프세요? 아파요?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코 쪽으로 할게요. 코 쪽으로 할 때는 사장님 잠깐만 옆으로 이렇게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네. 코 쪽에 할 때는 안 잡고 하면 아파요. 그래서 채-, 여기를 내가 받쳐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코 쪽도 여기 이쪽 부분이 많이 피지가 쌓이잖아요. 우리 각질을 보면. 그래서 이쪽으로 넣어서 최대한 띡. <laughs> 그리고 그 옆으로도 같이. 그래서 그리고 이쪽 부분도 한 번만 더 띡 해주세요. 우리 사장님이 피지가 많이 안 나오네. 한 번만 더 할게요.
피날 정도로 하셔야
피날 정도로 이쪽 거는 그래도 참을만 하죠.
뻔하겠다.
왕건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이거 뽑는 것도 괜찮아. 근데 여기서 이 으깨는 것도 잘 으깨야 돼요. 이 으깨는 거를 못 으깨면은 이것도 못 잡아. 안 보여요. 그래서 최대한 요즘은 이거 빼죽한 데 안 쓰고 이걸로 같이 해요. 넓게. 그래서 여기다 이걸 여기다 놓고 으깨실 때 예, 같이 예, 같이 으깨줘야 돼요. 이 으깨는 거를 잘 으깨야지만 모낭충이 나와요. 피지 안에 숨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며칠 전에 어떤 사장님이 에스에스 때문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제가 얼굴이 모낭이가 많은 얼굴이에요. 그래서 에스에스도 쓰는 거 좋은데 우리 이거 한번 닥터큐 얘기를 했더니 아, 아니, 자기 관심 없고 저, 저기 에스에스만 자기는 관심 있대요. 근데 아니 근데 사장님이 어, 맞다고, 아, 알겠다고. 근데 오셨으니까 제가 이거 다, 이거 모낭충 한번 보여줄까요? 그랬더니 아, 자기 그런 거 싫대. 근데 계속 얘기하니까 아, 그러면 한번 궁금하대요. 그랬더니 벌레가 나왔어. 그랬더니 어머, 잠깐 이거 나중에 그럼 자기가 다시 상담을 하겠대요. 그래서 급하니까 일단 에스에스만 달라고 하고 되게 놀래서 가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전화가 왔어요. 어저께. 일단 자기 등록하고 나중에 다시 시간 내서 올 테니까 이, 이거 닥터큐 설명해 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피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지 빨리 얘기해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으깨서 이렇게 막 으깨야 돼요. 막. 지금도 아마 좀 덜 으깬 것 같아요. 되게 왕건이가 나왔는데 제가
완전
네, 사장님들이 지금 앉아서 연습을 같이 하-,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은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어? 그래서 하고 여기 좀 보이시나요?
어, 나왔어.
잠깐만요.
모델.
두 개 다 연결이 안 되나?
모델이 잠깐만.
어, 노트북이 연결이 안 돼.
이게 잠깐만요. 이거는 여기 보면은 긴 게 있고 아주 납작한 게 있고 이 중간 게 있어요. 중간 줌, 망원경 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로 갖고서는 위아래 조절하면서 보는 거, 보는 거예요. 얘로 갖고 여기 봐주세요. 잠깐만.
뭐야?
피지요. 피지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더 으깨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네.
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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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
퀴즈인데.
피지예요.
네.
예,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조그만 얼굴에 사는 통통한 애. 줌을 해볼게요. 네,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죠?
네.
예, 여기 남자 사장님이 아까 왕건이 하나가 탁 나온 게 피지가 좀 많이 있어서 <laughs> 안 보이죠? 다시 해드릴게요. 다시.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또 있어요. 옆에, 어휴, 여기도.
살아 움직여. 움직여.
어. 예. <laughs>
많이 잡았네.
지금 얼굴에 사는 거, 머리에 사는 거 다 나왔어요. 여기서 뽑았으니까. 그래서 이걸 보여주고 이제 닥터큐 이거를 이제 클렌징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그럼 이거, 이거 어떻게 관리해요? 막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이제 보셨죠? 그러면, 어, 그때 이제 얘를 보여주, 얘를 해주는 거예요. 얘를 관리를. 그래서 제가 요걸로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얘를 왜 해야 되는지 이 클린싱바 설명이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모델분이 굉장히 깔끔한 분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셰프시고 깔끔하신 분이에요.
아, 파트너시구나. <laughs> 그래서 지금은 처음에는 좀 애벌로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사장님 비비비 발랐죠? 선크림이랑. 그러면 그냥 한 번은 가볍게 이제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미생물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가 전에도 얘기했죠. 안 보이는 털로 구성이 돼서 털이 많다고. 그래서 꼭 내가 이쪽 방향을 갔으면 반대 방향으로 꼭 가서 빼줘야 되는 거. 그, 그리고 이 눈썹도 깨끗이 여기도 여기 쪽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기도 해주고 다시 밖으로 빼주고 안으로 넣어주고. 그래서
예민한 분은 손으로도 충분히 되는 거죠.
그쵸. 손으로도 그 방향, 방법을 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애벌로 지금 제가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제대로 이제 거품 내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 해주신다. 그리고 사장님이 일단은 빨리 가서 화장실 가서 세수하고 오시고. <laughs> 그러면 그 사이에 제가 이제 거품을 내는 걸 알려드릴게요. 거품이 안 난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하루 종일 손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항상 비누로 먼저 씻어내셔야 돼요. 씻어내고 내 얼굴인데 손이 더러운 데다 이거 해가지고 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때국물이 그냥 가는 거잖아요. 깨끗이 씻어내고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좀, 물, 물 흐르는 물에 한 이 정도만 돌려주면은 이렇게 해놓고 거품을 내면은 다들 이걸로 그냥 막 씻어요. 이걸로 씻지 않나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저희가 연고 타입이라고 했잖아요. 마흔여섯 가지 약초에서 그 연고 타입인데 압축을 해서 비누로 누구나가 편하게 쓰라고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알갱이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손바닥에 우리 열이 있기 때문에 열에 의해서 얘가 녹아요. 그러면 계속 비비다 보면은 이렇게 찰진 거품들이 크림이 나와요. 이걸로 해주는 거예요. 이걸로. 이런 거품이 나와서 이런 거품으로 크림으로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 그냥 거품으로 쓰니까 <laughs> 트러블이라기보다는 면역 반응이 안 오는 거죠. 그죠? 그냥, 그냥 쓰, 나는 그냥 쓰고 있는 거야. 근데 제대로 면역 반응이 뒤집어져야 돼요. 저처럼 두 달 가야 돼요. 저는 이거 쓰고 거의 세 달 동안에 면역 반응이 저한테 어마어마했어요. 삼 개월 동안 내가 면역 반응 이겨낼 수 있는 분. 이겨낼 수 있으세요? 대박. 그러면 사장님은 저처럼 이 자리에 와서 강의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정말. 그래서 이런 거품을 사장님이 이제 손에다가 이제 나와서 한번 이제 여기 사장님도 나와보세요. 제가 이거를 왜 해드리냐면 손등에다가 발라서 이렇게 놓고 마사지를 하게도 해드려요. 자기 손등에다가. 얼굴에다 하기 싫은 분들은. 그러면 일반 비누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느낌이 나는지. 일반 비누는 찝찝해요. 끈적거리고 간지럽고. 근데 얘는 저렇게, 그쵸.
네, 흡수되고 부드럽고. 네.
굉장히 만져보세요. 끈적거리는지.
어, 예, 객관적으로 한번 만져봐 주세요. 네. 네, 뽀송거려요.
그죠. 굉장히 뽀송거려요.
네.
이런 거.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막 번잡하게 못할 거면 갖고 다니면서 손만 해줘도 충분해요. 충분해. 그래서 저는 닥터큐 비누는 꼭 제 차에 있어요. 저 클린싱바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꺼내서 해줘요. 그러면 또 막 자기 달래요. 주문 안 돼요? <laughs> 사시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품이 막 나왔어요. 안 흘러내리죠.
네.
그래서 이분한테 이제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제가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놓고 떠가지고 여기다 바르는 거예요.
어,
이거를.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떠가지고 아니 뭐 여기에 막 다 놀래니까 이걸 떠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발라놓으세요. 그리고 또 막 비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걸 떠가지고 이렇게 발라주세요. 크림.
전문 강의자는 다르다.
그리고 이렇게 좀 발라주세요.
뭐야.
그리고 계속 나와요. 물 하잖아요. 또 나와요. 그래서 계속 해가지고 발라가지고 이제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두 번째. 이때 롤링을 할 때 사장님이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어떻게 잘하고 계신가요?
반대로.
한 손을 아끼시나 봐요.
오,
어, 잘하시네.
오, 잘하시네.
역시, 역시 셰프의 손길이에요.
그러니까 셰프님 다르시네요. <laughs> 그래서 자기가 할 때 양쪽을 같이 나눠서 하면 편하겠죠. 이쪽 손, 이쪽 손 같이 쓰면서 한쪽 같이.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다시 들어가고, 예. 한 손을 아끼지 마시고 계속 같이. 그렇게 해서 롤링을 해주시고 눈을 감고 하면은 잘 못해요. 그죠? 못 예, 어, 괜찮죠? 그래서 감고 하면 좀 힘들어. 그래서 눈 주변에 일단 남겨두세요. 그렇다고 뭐 팬더처럼 크게 말고 안 들어갈 정도로만. 그러고 나서 세안하기 직전에 감고 이 눈썹 여기도 모낭충이 살아요. 이것 때문에 시력이 나빠지는 원인도 돼요. 모세 혈관까지 파고 내려가니까. 그래서 안과 가면은 이거 검사도 해요. 벌레 검사. 근데 감기 전에, 이거 씻기 전에 바로 여기다가 문질러서 깨끗이 눈까지도. 그래서 사장님이 지금 제대로 하셨나요? 보실 때?
잘 못했어요.
아니죠. 잘 못했죠.
예.
<laughs> 그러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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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와주라는 거예요. 그 자리를. 천천히. 그리고 다시 가면 다시 이쪽으로 해서 다시 또 건너오고. 그래서 천천히 부위별을 깨끗이 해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막 급하셔가지고 막 이렇게 놓고 막 이래. 자기 얼굴을 막, 막 비비고 막 이런다? 그럼 내 얼굴을 왜 소중하게 안 하냐는 거예요. 이러면은 아무런 그냥 일반 세안하듯이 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천천히 좀 힘들겠지만 진짜 십 년 젊어 보이고 싶으면 천천히 롤링을 다 해주셔야 돼요. 롤링을. 그리고 다시 또 다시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가주셔야 돼요. 그리고 부분별로 또 내려와주고 다시 또 가주시고 또 내려와 주시고 그렇게 해서 전체가 가야 돼요. 이걸 한 번에 롤링을 크게 했다고 해서 이렇게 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부분별로 얼굴이 면적이 있잖아요. 그 면적을 나누어서. 그리고 여기는 혈관, 혈, 혈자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여기 부분에도 쓰레기가 많이 쌓인다고 하잖아요. 우리 마사지 받으러 가면. 그래서 부분별로 꼭 명심해서 천천히 롤링을 해주고, 이마 같은 경우도 넓잖아요. 그러면 양쪽 손으로 해서 올려주고 다시 내려와주고, 그리고 다시 부족한 부분은 한쪽 손으로 해서 다시 또 가지고. 그래서 얼굴 부분을 한 삼 등분으로 나누어서 내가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삼 등분으로. 그래서 세밀하게. 그렇게 해서 써주시면은요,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안에 면역 반응이 와요. 근데 저는 그 반응이 삼 개월 정도 갔어요. 너무 심해서 그때는 또 봄하고 간절기여가지고 다행히 목폴라를 입고 다녔거든요. 저는 목으로 와서 얼굴로 안 오고 다행히 그래가지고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얼굴로 오고 목으로 오고 어디든지 다 와요. 몸이 막 간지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겨내셔서 사장님들이 이 데모를 통해서 어, 꼭 변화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사장님 지금 어때요? 느낌이?
땡기는 것 같아요.
지금 땡겨요? 어, 말라가니까 지금 안으로 스며들고 있거든요.
땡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장님이 지금 이 안에 그 여드름성처럼 많이 이렇게 생겨나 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좀 피부가 좀 지성인 것 같아요. 모공도 되게.
따가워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여기 입 주변도 이렇게 보니까 나와 있고 하니까 이런 거 깨끗이 이제 해주시면은 전반적으로 이 빨간 것도 좋아져요. 그리고 이렇게 피부는 이걸 한 노말을 좀 한 달 정도 써서 적응을 시켜놓고 스페셜을 써주는 게 더 좋아요. 이런 분들은, 지성인 분들은 여드름성 그렇게 해서 해주시고 지금 전반적으로 좀 당기는 것 같아요.
네.
그거 말고는요?
따가워요.
음, 그러면 이제 세안을 하고 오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제가 이제 피부가 아, 한쪽만 해야 되는데 굉장히 이제 뽀송하고 하얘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두고 저도 이제 나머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왔을 때 before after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카탈로그 드렸죠. 여기 보면 또 모찌라고 해서 지금 신제품이 나온 지가 한 달 정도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요즘 제가 모찌를 활용해서 마사지 하는 걸 좀 해요. 제가 이제 다섯 명을 모아놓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 모찌를 좀 활용도가 아까 우리 본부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뭐 두피는 아직 저도 안 해봤지만 얼굴 이 클렌징 할 때 처음 기능이 뭐라고 나왔죠? 화이트 기능이? 히팅이죠. 그래서 얘는 네 가지 컬러 테라피인데 우리가 마사지 샵을 안 가도 마사지 받은 효과를 낸다는 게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그 컨셉대로만 하시면 돼요. 히팅 부분, 화이트를 먼저 해서 모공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렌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은 그대로 하고 가셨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주무셨고 저랑 다른 분은 세안을 하고 잤어요. 그리고 우리 거 기초라인 바르고. 근데 그 다음날 굉장히 느낌이 더 쫀쫀해져요. 확실히 스며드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일단 모델분 어때요? 피부 지금? <laughs> 굉장히 맑아졌죠.
미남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 닥터큐 클린싱 바는요, 제대로만 쓰면은 바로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효과가 커요. 판매 효과가. 그래서 정말로 내 사업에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에요. 눈으로 확 보여지니까. 뽀얀 게. 그래서 오늘 모델 해주신 어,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에 제가 스킨 선물해 드릴게요. 바를, 아니! 이거 통째로 가요? 바를 거거든요. 아니, 아니, 이거 왜 발라, 이거 왜 발라야 돼요, 이거. <laughs> 이거 왜 발라야 돼? 그냥 보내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예민한 피부. <laughs> 제가 바를 수 있는 선물을 준다고. 그래서 얘를 왜 써야 되죠? 사장님들?
피부 진정?
네, 맞아요. 오, 이제 많이들 아시네요. 맞아요. 얘가 아까 어떻게 생겼다고 그랬죠? 갈고리 모양으로 생겼다고 했잖아요. 지금 안에서 얼마나 쓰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또 막 밭을 해지겠죠. 그러면 거기에 스크래치가 나 있겠죠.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서 이제 진정 효, 아, 아, 진정 효과를 해주는 거예요. 도포를. 그래서 이 차 세균 감염이나 트러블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꼭 클린싱바 다음에 얘를 꼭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다른 거 에스에스는 어떻게 해요? 그냥 또 쓰세요. 그 다음에 스킨을. 아셨죠?
네.
이거는 무조건 그냥 써야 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서 모찌도 저는 모찌도 같이 하니까 테스트를 해보니까 굉장히 잘 먹어요. 너무 잘 먹어서 이렇게 롤링한 시간이 짧아요. 짧아요. 짧은데 다시 물을 조금 묻혀서 하면서 같이 가니까 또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굳이 할 필요 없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충분히 여기다가 발라놓고 그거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 해줘도 충분하더라고요. 그 대신 거품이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까 그 거품을 해서 올려놓고 그걸 갖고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결과가 좀 저는 좀 달랐다는 거. 그러니까 사장님들도 그 테스트를 통해서 또 얘까지 판매가 되는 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왜냐하면 저희 고객이 샀는데 이걸 갖고 비행기를 탄 거예요. 며칠 전에 동남아 여행을 갔는데 기내에서 이거 하고 있으니까 스튜어디스가 어머 이쁘신 분이 뭘 또 그걸 하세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거 얘기를 했더니 어머어머 너무 좋다고 스튜어디스가 어디 브랜드냐고 그래가지고 얘기는 못 해줬대요. 브랜드를. <laughs> 브랜드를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근데 또 그 고객은 이대로 쓴 거예요. <laughs> 이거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사용을 계속 배터리 방전될 때까지 이러고 썼대요. 며칠 쓰니까는 방전이 됐고 충전을 하려고 보니까 충전기 찾다가 이게 뭐지? 봤더니 틈이 있잖아요. 여기 깔깔한 거. 어머, 그때 알았대. 이게 열리는 걸. 이렇게 하니까 열리네요.
왜냐하면 이거를 해도 온열이랑 진동 다 느껴요. 바이브레이션을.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만약에 약했으면은 뭔가 나한테 전화가 왔겠죠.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꼭 주의, 설명해 주는 거. 이거 안 빼는 거. 그래서 이걸 통해서도 어, 소비자가 소비자를 만드는 거. 그러니까.